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죠. 겨울이 오나봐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옥탑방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 옥탑방에서 인기 있는 거북이 알다와 브라를 이렇게 한 곳에 놔뒀어요. 오늘 알다 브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이렇게 같이 있지만 따로 있어요. 여기가 알다 사육장이고요. 여기 위에 대각선 위에 여기가 브라 사육장이에요. 브라 사육장이 좀 더 예쁘죠? 알다가 살고 있는 사육장에서 이제 은신처를 빼서 이제 브라 사육장으로 넣어놨어요. 너무 커지다 보니까 좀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죠. 여기 보시면 알다는 굉장히 계속 계속 크고 있는데요. 제가 입양한 지는 1년 한 8개월 정도 됐어요. 입양할 때 한 1.5kg에 데려왔는데 지금은 한 8.2kg 정도 되더라고요. 거의 2년 만에 거의 한 7kg 정도가 늘었는데 사실 몸무게는 더 늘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체중 조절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안 주고 있고요. 여기 옆에 있는 브라는 지금 데려온 지가 2달 좀 넘었어요. 2달 반 정도 됐는데 1kg대 데려와서 지금 2.5kg 정도 돼요. 엄청나게 컸죠, 많이. 지금 엉덩이 둘 다 보이는데 굉장히 귀엽죠. 알다브라. 알다브라를 이제 어떻게 키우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육장의 온도는 그냥 평균적인 온도, 이게 30도 정도로 이제 맞춰두고 있고요. <coughs> 이제 알다브라는 알다브라 섬에서 이제 자란 종이라서 약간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등에 이렇게 물도 많이 뿌리면서 이 사육장 습도를 높여주고 있어요. 와, 굉장하죠? 알다를 키우면서 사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한 3개 정도씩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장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알다는 사실 아시겠지만 좀 희귀해요. 희귀 거북이라고 해야 되나? 최근에는 이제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까지도 개체수가 적죠. 유통되는 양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리고 사실 얘네 알다랑 제가 다른 애들도 있잖아요. 가타도 있고 레어도 있고, 이런 거북이를 이제 거북이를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보여줘도 알다가 이제 까맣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 있고 얘가 가장 멋있다, 알다가 가장 멋있다 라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약간 희귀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알다 굉장히 키우기 쉬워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죽은 사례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키우면서 이제 병에 걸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또 엄청나게 커져요. 그래서 좀 키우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하루하루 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장점은 얘네들이 굉장히 잘 먹어요. 보통 야채를 한 박스를 사면은 일주일 만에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정말 내가 배부른 것처럼 얘네가 잘 먹으니까 기분도 좋고요. 일단은 야채가 남질 않아요. 사실 남으면 막 이렇게 시들시들해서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얘네는 없어서 못 주지 남기진 않아요. 그리고 사료도 굉장히 잘 먹고요. 요 정도로 장점을 들 수 있고요. 그리고 단점도 분명히 있죠. 첫 번째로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얘네를 살려면 아직도 다들 아실 텐데 얘네 둘 몸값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알다브라 합치면은 굉장히 비싸요. 이게 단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밥 많이 먹어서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밥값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얘가 알다가 일주일에 한 2kg, 치거리로 따지면 2kg 정도를 먹으니까 치거리 비쌀 때는 15,000원까지 하거든요. 여름에 폭염 때. 그러니까 한 달이면은 10만원 넘게, 10만원이 아니구나. 한 5, 6만원? 이제 정도 되니까 그게 굉장히 부담이더라고요. 이게 한 달, 두 달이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커가면서 먹는 양이 늘어나니까 이제 가격에 대한 야채값, 밥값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커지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알다가 대형종이기 때문에 다른 대형종보다 훨씬 더 많이 빨리 자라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4자 광폭이에요. 여기서 한 3년 정도는 자랄 수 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더 큰 사육장으로 바꿔줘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지게 되니까 좀 그게 좀 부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장점하고 단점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봤는데 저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알다. 귀엽잖아요. 이렇게 만질 수도 있고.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알다는 한 번쯤 키워보라고 추천해 드리고요. 알다를 키우면 거북이 매력에 더 빠져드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통계를 봤는데 제 채널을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이 한 70%가 되고요. 구독하고 보시는 분들이 한 30%가 돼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알다 키우는데 그리고 다른 거북이들 키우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